샬롬! 2025년 5월 마지막 주 3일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삼일교회 처음 오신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가족 등록은 1부부터 5부 예배 후 비관 5층 새가족실로 오시면 하실 수 있습니다. 새가족 등록을 하신 후에는 새가족 교육을 이수하셔야 하는데요. 교육은 비관 건너편 시관 지하 1층에서 진행됩니다. 삼일교회 공동체와 함께 하셔서 더욱 풍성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 보세요.
지난주 주일에는 그라운드 3일 봉헌 감사 예배가 있었습니다. 성도분들의 많은 기도와 후원으로 세워진 그라운드 3일이 우리 삼일교회의 다음 세대가 자라나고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는 공간이 되길 소망합니다.
주말에는 그라운드 3일 앞 골목의 교통량이 많아 아이들을 내려주기 위해 골목 가운데에 차를 정차하게 되면 통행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의 승하차는 골목 중앙이 아닌 50m 거리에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6월 첫째 주부터 내가 너를 보내리라 라는 주제로 54차 특별 새벽 기도회가 시작됩니다. 첫째 주는 총신대학교 총장이신 박성규 목사님, 둘째 주는 포항제일교회 박영호 목사님, 셋째 주는 송태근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을 전해주시는데요. 이번 새벽에도 큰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오시길 소망합니다.
이번 특새 첫째 주와 셋째 주 월요일에는 예배 후 청년들이 함께 교제하고 쉴 수 있는 특새 라운지가 운영됩니다. 주보의 QR을 통해 특새 라운지에서 청년들이 먹을 간식을 후원받고 있으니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이들과 부모님들의 금요기도회를 담당하는 금요 3키바. 이번 학기 금요 3키바를 종강하며 이번 주 3키바 시간에는 비관 1층에서 뮤지컬 가방 들어주는 아이를 함께 관람합니다. 함께 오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양한 모집과 섬김의 자리에서 성도 여러분들을 기다립니다. 오늘부터 7차 중남미 선교 등록을 시작합니다. 파나마 선교는 타 지역의 선교와 달리 항공권 가격이 다소 높고 취소가 불가능한 상황에 있습니다. 신청서에 써있는 주의사항을 잘 참고하셔서 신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56차 대만 선교 등록은 다음 주 주일부터 시작합니다. 등록 상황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방콕으로 떠나는 3차 태국 선교도 다음 주 주일부터 모집을 시작하는데요. 마찬가지로 등록 상황에 따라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태국 선교에 마음이 있는 분들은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태아 부모학교에서 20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가장 귀한 선물, 태아. 그 태아를 품는 소중한 시간인 임신기를 성경적인 가치 안에서 잘 준비하고 싶은 예비 부모님들은 서둘러 신청해주세요.
춤추는 예배자 엑츠에서 오픈 클래스를 진행합니다. 오픈 클래스는 비관 404호에서 2주간 진행되는데요. 평소 엑츠가 궁금하셨던 분들, 춤으로 함께 예배하고 싶으신 분들 누구나 환영합니다.
이웃교회 섬김부는 수도권 지역의 미자립 혹은 개척교회들의 다음 세대를 위해 매주 혹은 매월 정기적으로 방문하여 섬기고 있습니다. 이 사역에 함께하기 원하시는 분들을 찾고 있는데요. 마음 있으신 분들은 주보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 외 모집과 행사에 관련된 자세한 정보는 주보를 참고해주세요. 특새 D-8! 이번 특새 주제 말씀은 말라기입니다. 말라기 말씀을 통해 주실 은혜를 기대하며 이번 한 주 말라기 3장을 묵상해 보시면 어떨까요? 특새 전참 화이팅!